전면적인 체벌 금지 이후 아이들을 어떻게 훈육해야 할지 고민하는 교사들이 많습니다. 기독교사들로 구성된 좋은교사운동 교사들이 화해사역에 초점을 맞춰 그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보다 아이들을 잘 인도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기독교사들을 만나보시죠. 조혜진 기자입니다.
아이들 사이의 작은 다툼에서부터 왕따 문제와 학교폭력까지 학교 현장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다양합니다. 교사들은 문제를 일으킨 아이들을 어떻게 훈육해야 할지 고민이 많습니다.
문제 아이와 관계를 맺는 거는 굉장히 어려웠었거든요.
체벌을 강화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해에는 어떻게 해결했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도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도대체 문제가 뭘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하지만 체벌 전면 금지 정책 이후에는 도대체 아이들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더욱 난감해졌습니다.
완전히 체벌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다 보니까 그러면 그런 그 다음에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그 대안에 대한 교사가 준비돼야 될 연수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기독교사들이 회복에 초점을 맞춘 한 워크숍에 참석했습니다. 체벌 금지 이후 학생 지도 방안으로 이른바 회복적 정의를 적용하기 위해서입니다. 회복적 정의란 가해자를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가해자와 피해자가 관계를 회복하고 가해자가 일으킨 피해를 자신이 바로잡도록 할 때 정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체벌로는 문제 행동이 수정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비난하고 규범에 따라 잘못을 확인하고 벌 주는 걸로 끝난단 말입니다. 그랬을 경우 아이들은 자기들의 문제 행동에 대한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거나 책임을 인수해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는 거죠.
체벌 금지로 인한 교권 추락을 염려하는 대신 체벌보다 훨씬 효과적이면서도 성경적인 훈육 방법을 모색하려는 기독교사들의 모습이 우리 교육에 희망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